오늘은 예레미야애가 3장 25절 말씀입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요즘 우리는 뭐든 빨리 되길 원하죠. 결과도 변화도 응답도. 그래서 기다릴수록 지치고 때론 버려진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고 결국에는 내 계획보다 훨씬 더 선한 하나님의 계획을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한 계절이 지나 꽃이 피듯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제때에 가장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조급하시다면 그 기다림마저 하나님의 선하심의 과정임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